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. 오늘 매매 다들 잘하셨습니까? 전일 나갔던 종목 중에 가장 발군의 모습을 보인 종목은 와이오엠 되겠네요. 음, 오늘 모습 좋았습니다. 상가까지 갔으니까 말이죠. 이날도 우리 나갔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날 참 더 나가지고 또 오늘 또 상가까지 갔으니까 어, 상당히 좋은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. 에이치엘비 쪽은 오늘 다들 하셨습니까? 에이치엘비 제약도 모습이 좋았고 이십사 퍼센트까지 갔네요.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십칠 퍼센트, 에이치엘비도 십사 퍼센트까지 갔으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더즌 같은 종목들도 오늘 신규 상장하신 분들은 조금 수익을 나왔을 거고, 어, 뭐 심플랫폼도 오늘 그렇게 나쁜 모습은 아니었습니다. 음, 티엑스알 로보도 뭐 나쁘지 않았고, 한택도 오늘 수익이 아마 좋았을 겁니다. 전에 나왔던 종목 중에 다들 잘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. 내일은 화요일이죠. 내일 공략 종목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도출해 놓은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. 아, 정리를 해 놓았는데 종목 욕심 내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길 바랍니다. 시간에서 보면, 음, 지금 심플랫폼이 상가를 가했습니다. 심플랫폼. 다른 종목들하고 같이 붙여서 보죠. 씨케이솔루션 시간에 사 점 삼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. 사 퍼센트대면 사 퍼센트대 안에서만 매매를 하는 프로 기준 매매를 합니다. 시가 프로 기준 매매. 다음은 더전도 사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. 똑같이 프로 기준 매매합니다. 프로 기준 매매는 시가가 사 퍼센트면 사 퍼센트 안에서만 논다는 겁니다. 티엑스알도 보죠. 시가 일 퍼센트니까 이거는 뭐 편안하게 진입하시고 보합을 안 깨면 보유를 한다. 그런 전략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모티브링크가 시간에 삼 점 구 퍼센트 올라가 있, 삼 퍼센트 이상 올려가는 종목들은 거의 다 시가 프로 유동매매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다치는 것이 없습니다. 서울보증도 옆에 같이 붙여놓고, 음봉이지만은 치고 올라갈 때도 같이 봐줘야 될 종목이니까 양봉 치고 올라가면 봐준다 라는 전략을 해주세요. 음, 대진 첨단 소재, 음, 대진은 시간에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음, 내일 한 시가 한 이 퍼센트대 잡히면 이 퍼센트대 안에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시가에서 바로 한번 두드려 본다. 여기서 바로 반등이 딱 나와줘야지 밑으로 뭐 한 삼 퍼센트 이상 꺼져버린다? 그러면 기다려야 합니다. 손대지 말고. 에스엠씨지도 같은 전략입니다. 오늘 마이너스 칠 퍼센트 빠졌죠. 시간에서는 보합입니다. 내일은 삼천팔백 원 보합 기준가가 딱 이거 하나만 가지고 대응을 합니다. 내일 안 살아나주고 내일 한 번 더 음봉이 나오면 당분간은 쳐다보지 않아야 될 종목이니까요.
스타코링크 오늘 변경 상장했던 종목이죠. 액분 자본 감소 액분 했는데 한가를 들어갔는데 말입니다. 잔량이 육만 육천 주가 한가에 잠겨있는데 그게 하루 종일 풀어지지가 않았어요. 조금, 음, 애매하기도 한 종목인데 좀 신기하기도 하고, 시간에서도 보면 지금 육천 주밖에 없거든요. 육천삼백 주. 내일 흐름 한번 보시다가 어, 딱 시가 기준만 잡고 꼬리를 잡으려고, 조금 이상하니까 꼬리를 잡으려고 하지 말고 시가 기준으로 양봉을 치고 올라갈 때만 본다. 그런 전략 유지합니다. 한 번은 봐줘야죠. 티엘비 달려가면 붙어야 될 종목이죠. 오늘 팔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전고점에서 딱 목을 매달리고 있죠. 시간에 삼 퍼센트 올려, 올려놨단 말이에요. 오늘 기관이 딱 물량을 넣은 것이 표시가 나죠. 내일 달려가면 붙는다. 이것은 투트랙을 잡습니다. 여기 이만 오천이면 아마 일 퍼센트대 정도 될 겁니다. 이만 오천 원과 이만 육천 원 이렇게 두 개의 틀을 가만히 두고 눌러주면 이만 오천 원 근처에서 한번 받아주고, 안 주고 바로 달려가면 이만 육천 원 가지고 대응을 한다. 한국첨단소재, 음, 한국첨단소재와 아이씨티케이 같은 종목 같이 붙여놔도 좋습니다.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, 아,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한국첨단소재. 어, 아이씨티케이 같은 경우에도, 어, 플러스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. 한 놈은 약간 올라가는 스타일로 있는 종목이고, 어, 한 놈은 한국첨단을 약간 좀 눌렀다고 올라간 스타일이거든요. 뭐 어떤 걸 같이 보셔도 좋은데 일단 저는 한국첨단을 보았는데요. 음, 보합 기준가 딱 대응 잡아주시고, 어, 급하게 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. 천천히 한번, 시가가 높지 않을 거니까 천천히 해도 됩니다. 휴림로봇과 티로보틱스 같이 묶어서 보겠습니다. 티로보틱스 시간에 일 점 삼 퍼센트, 아침에 시가에 한 번 더 두드려 봐야 될 종목이죠. 만 사천 원 기준가 가지고 대응을 해줍니다. 휴림로봇, 음, 감사 보고서도 제출 지연이 됐다 이래가지고 모습이 좀 안 좋았는데 감사 보고서도 제출이 됐단 말이죠. 오늘 휴림로봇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로 빠졌잖아요. 시간 이 퍼센트 올려놓았는데 인정해주고 천구백 원 우리는 이 단가를 가지고만 대응을 합시다. 음, 글로벌 텍스프리는 요즘 모습이 나쁘지는 않은데요. 음, 볼까요? 어, 그렇죠. 근데, 어, 차트가 깨끗하지 못하다는 단점은 좀 있어요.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뭐 상당하게 물량을 좀 많이 넣고 있죠. 이렇게. 음, 오천 원 기준가 하나만 가지고 내일 한번 대응해 봅시다. 나인테크. 가면 참 잘 가는 친구죠. 오늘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고점을 보면 고점이 십칠 퍼센트까지 갔거든요. 음, 가면 잘 가는 친구인데 만약 지금과 같은 패턴대로 가준다면 내일은 이런 모습이 나타낼 확률이 많겠죠. 하지만 또 알 수가 없는 게 주식이라 만약 내일 진행을 해서 큰 탈이 없다면 지금 같은 이런 모습을 나타내 준다면 하루 더 묶, 묶어두고 간다는 전략, 그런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보합 기준가 잡고 대응을 해줍니다. 에스바이오메딕스. 음, 에스바이오메딕스도 제법 뭐 모습은 나쁘진 않은데 일단 전고점을 다 몸통으로 뚫은 건 참 좋죠. 시간에서는 별로 오르지는 못했습니다. 보합 기준가 잡고 대응을 해주십시오. 팔할 때만 손 안 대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내일 종목들은 어, 이런 식으로 한번 도출을 시켜 놓았으니까 차분하게 공부하시고, 오늘 사문팀들은 별다르게 크게 종목을 많이 안 했죠. 오늘 시장도 별로 좋지가 않아서 그냥 가볍게 가볍게 뭐, 어, 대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음, 오늘 신규 상장한 더즌 같은 경우에는 한 두 번 정도 공략했죠. 두 번 정도 공략해서 한 첫 번째 한 이십사 퍼센트, 이십삼 퍼센트, 여기서 한 칠 퍼센트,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는 전체적인 수익이 나왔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먹는 그런, 어, 것은 되었고, 그리고 한택도 오늘 한 십오 퍼센트, 어, 그 정도 수익은 나왔던 것 같아요. 음, 우리가 삼만 원 기준가를 잡고 대응을 했으니까, 음, 아, 삼만 일천 원이죠. 예. 삼만 일천 원으로 진행했죠. 조금 우리가 원래 보합 들어가려다가 좀 더 보자, 더 보고 삼만 일천 원 돌파하면 들어가자 했던데 수익은 한 십오 퍼센트 가까이 났는데 나쁘지도 않았고요. 뭐 티엑스 로보틱스도 오늘 나쁘지 않았습니다. 시가 공략이었으니까 오늘 한 팔 퍼센트 정도 나왔고, 오늘은 매매는 좀 간단하게 했던 것 같아요. 어, 간단하게 했고, 어, 신플랫폼도 오늘 한 십 퍼센트 가볍게 먹었잖아요. 예, 이 지점에 들어갔으니까 만 삼천사백 원 가볍게 십 퍼센트 정도 먹었으니까 종목 수도 많지는 않았지만은, 어, 가볍게 진행을 잘 했던 것 같아요. 어, 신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전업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이 단가를 오후장에도 추적을 계속 해왔을 테니까 아마 여기 돌파할 때는 들어갔을 겁니다. 들어가신 분들은 아마 상한가 수익까지, 시간의 수익까지 먹고 있으니까 뭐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것은 따로 정리는 하진 않았습니다. 상종목은 네이처셀을 오늘 공략을 했습니다만은 조금 늦게 제가 보는 바람에 음, 조금 서둘러야 되는데 좀 아쉽지만 물량을 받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자, 어, 상종목은 또 내일 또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내일이 화요일입니다. 화요일. 시장이 지금 월말이라는 것 잊으시면 안 됩니다. 매매하실 때. 그리고 제가 늘상 말씀을 드리지만은 모든 매매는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다 결정이 나 있어요. 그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 내가, 내가 들어가서 진입을 해서 수익을 먹는 구간, 그것은 또 매도하는 구간, 이런 것은 자기들 성향이 다 달려 있단 말이에요. 소심한 사람한테 오 퍼센트, 삼 퍼센트 먹는 걸 먹는 사람한테 이십 퍼센트 먹을 때까지 끌고 가라고 하면 끌고 갈 수 있느냐 하면 끌고 가지를 못해요. 차라리 그런 사람들은 삼 퍼센트 먹고 나와서 또 기다렸다, 또 들어가서 또 삼 퍼센트 먹고 또 나와서 기다렸다, 이렇게 해야 심리적으로 안정스럽거든요. 근데 성격이 그렇지 않고 배포가 큰 사람들은 안 먹어요. 삼 퍼센트. 죽어도 십 퍼센트 이상 먹겠다고 가만히 들고 있단 말이에요.
그렇기 때문에 사실 매도의 답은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. 여러분 성격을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아니까. 그래서 예전에는 뭐, 어, 매도의 원칙을, 어, 지켜라, 뭐, 뭐 매수의 원칙을 지키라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. 매도할 때는 여러분 속 편한 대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자기의 성격대로 따라가는 것이 좋아요. 단지 그 성격대로 따라가는 것을 오버를 하지만 않으면 됩니다. 오버를. 즉 팔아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팔아야 될 텐데 안 팔고 있는 것도 오버단 말이죠. 내가 오 퍼센트 먹을 거야 하고